어, 관장님, 저 스파링 할 때 상대방이 멀리 있으면 관장님처럼 빠르게 원투를 못 치겠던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빨리 칠 수 있을까요?
음. 아니지. 원리 못 치는 사람이 스텝이 안 좋은 사람들 있잖아.
네.
거기에 맞는 또 다른 원투 타이, 치는 타이밍이 있어.
네.
잘 봐. 가드 올려봐. 상대. 내가 너한테 원투를 치겠다는 하기 전에 움직이잖아. 같이. 그러면서 원투, 원투 치는 타이밍보다 좀 느린 타이밍에 주먹을 맞춰줘.
네.
툭, 툭, 이렇게.
네.
하면 그 타이밍을 알고 피하려고 그랬지. 그때 딱 때려주는 거야.
어,
앞발이 들어가면서. 앞발이 들어가면서 때려주는 게 이렇게. 자, 봐. 해볼게요. 툭, 툭 때려주고, 앞발, 땅! 앞발 들어가면서 다시 해볼게요. 투둥 해놓고, 앞발 들어가면서 땅!
아,
자, 보여줄게. 투, 퉁, 이런 식으로. 자, 투, 퉁, 쑥, 투, 투, 리듬, 느리지? 다, 리듬이 다르지? 투, 투, 툭!
음, two one을 하고.
그러니까, 느림 two one으로 잡아놓고, 툭! 한 번에 왼발, 왼발에 들어가면서, 퉁! 왼발에 들어가면서, 투, 투, 퉁!
아주 안면 좋습니다. 아주 안면 좋습니다. 아주 안면 좋습니다.